지금 4.10 총선이 코앞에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정치적 행보를 하기 위해서 바쁜 중에도 자신의 모든 정치 행보를 중단하고 나라를 살려야 되겠다는 일념으로 부정선거 방지를 위해서 이제 수만 명의 회원들을 규합해서 부정선거 방지를 위해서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나선 황교안전 국무총리께서 나오셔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교안입니다. 지금 우리가 갖고 어려운 대한민국이 존벌레들이 들어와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이, 제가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이 누굴까요? 잘 모르겠죠? 제일 중요한 것은 간첩입니다, 여러분. 간첩. 직접적인 피해가 간첩이죠? 예. 2021년 국정원에서 간첩 사건 하나 발표했어요. 충북 간첩단 사건이에요. 충북 간첩단 사건. 뭐라고 발표했는가 하면, 북한에 대남 공작을 하는 이런 친구들이 조직이 있어요. 그 대남 공작 조직에서 이런 짓을 했다. 이번 4.15 총선에, 4.15 총선은 몇 년도죠? 2020년. 근데 2021년도에 그 다음에 발표가 있어요. 이번 총선에서, 예, 이번 총선에서 자유한국당을 패망케 하고 그 책임을 황교안에게 들씌워 황교안을 매장해라. 이런 얘기 했었다는 거 아시는 분 있죠? 누구를 매장하라고요? 제가 매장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어떻게 안 됐는가 하면 여러 애국 동지들이 지켜주셔서 제가 매장 안 됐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사건이 무슨 사건인가 하면 충북 간첩단 사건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사이에 간첩이 전국에 다 깔렸습니다. 대한민국 전국에 깔렸어요.
충북 간첩단 사건 이후에 창원 간첩단 사건, 진주 간첩단 사건, 전주 간첩단 사건, 제주 간첩단 사건. 거슬러 올라가면 여러분 경기 동부연합 사건 아시죠? 이석기죠? 거기서부터 통진당 해산의 빌미가 된 것이죠? 자, 전국에 깔렸습니까? 안 깔렸습니까? 어디가 빠졌느냐 하면 1992년도에 조선노동당 중부지역당 사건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간첩이 62명이 구속됐어요. 저도 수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도망간 친구들도 170여 명이 있었어요. 대장이 누구냐? 여러분 혹시 이선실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선실, 북한 서열 13위. 이 친구가 와서 지휘하고서 북한으로 가버렸어요. 자, 그럼 보십시오. 서울 수도권 중앙부터 경기 동부지역, 그리고 충북지역, 창원, 진주, 전주까지, 그리고 제주도까지 전국에 깔렸습니까? 안 깔렸습니까? 저는 우리나라가 정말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뜻대로가 아니라 이상하게 세상 돌아가고 있죠. 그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바로 간첩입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도 있을지 몰라요. 간첩 한번 손 들어보십시오. 이 말씀은 간첩은 어디에도 있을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민주당에는 물론 깔려 있을 거고 우리 국힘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매의 눈으로 간첩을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부정선거에도 친구들이 관여하고 있어요. 부정선거에도 관여하고 있어요. 우리 국정원에서 뭐예요? 중앙선관위에 대한 보안점검을 했어요. 보안점검을 했는데 해킹에 뚫릴 수 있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누구 해킹이냐면 북한의 해킹에 뚫릴 수 있다. 여러분, 간첩이 뭘 못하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그런 위험한 상황 속에 처해 있습니다. 정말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잘 지켜주고 있지만 언제 어디서 어떤 공격이 올지 모르는데 여러분 정말 똘똘 뭉쳐서 자유대한민국 지켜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오늘은 여러분 잘 못 들어보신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제는 우리가 그런 완성도에 이르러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그냥 위기가 아니라 정말 위기의 나라, 누가 지켜야 되겠습니까?
누가 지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 추운 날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